Yeah. Yeah. 지져스 라인 다윗은 잘 탄 라인, 예수님의 계보 그 위에 라인 쭉 올라가면 하늘에 닿인 위대한 인자의 동선, 그 아름다운 삶의 궤적에 구원을 받았음에 기뻐 찬송에 이렇게 시를 드리네. 이 땅에 놓인 죄인들을 구원의 자리에 인도하신 대신 죽어 상처 입으신 지져스 라인, 놀라 말도 못할 삶의 자리, 그 언저리에 우리가 가다 살아 남았네. 성령의 잉태 땅에서의 십자가와 죽음 부활하사 하나님의 오른쪽으로 성령을 보내셔 사람을 인도하시는 압도적인 삶의 궤적에 우리는 말을 잃었네. 다시 한번 말해, 같이 기뻐 찬송해. 우린 왜 줄타기 선수, 그 줄의 이름은 지저스. 세상엔 귀 닫고 우린 줄타기만 집중, 우린 줄타기만 집중. 줄타기는 얼척없는 놈들이 저지르는 실수. 진실은 언제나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있어. 거짓말로 세상을 뒤흔들려는 놈들의 사기의 뒷면에 딱 달라붙어있어. 조금만 방심하면 그들의 속내는 다 드러나지. 물론 아직까지 드러나지 않은 진실도 마치 진실을 원한다면 늘 진리를 바라야 해. 그 진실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를 봐야 하지. 더러운 찌꺼리를 감춰주라는 말은 아니지. 무엇이 현명한 선택인가를 보라는 말이지. 사람은 어차피 실수를 하고 용서와 이해는 떠나 미래를 위해서 언제나 선택되어야 하는 선택이거든. 어려운 말이지. 그렇지. 누구의 말을 들어줘야 하는지 알 수도 없고 자기 자신이 선한 편인 양 목숨 걸고 연기하는 놈들도 참 많고, 그냥 네가 할 길 가라. 어려운 세상 네가 할 일하고 그걸로 말일이라면 그대로 끝마치고 능력을 길러 양심을 팔지 않고 어떤 일이든 하다 보면 어느 분야든 일이든 처에는 가 있겠지. 적어도 지져스 라인 줄타기를 잘 하라는 제목이야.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기도 하고, 너는 기독교인이 혹은 아니니 아닌 사람이 더 많다는 걸 알지 뭐. 아무튼 인생에는 여러 선택과 갈림길이 있지. 누구를 믿을 거냐. 어느 노인의 뒤를 자신의 길로 삼아 따를 것인가. 선배나 선생들은 다 어디로 갔는가. 앞으로의 삶이 많은 아이나 젊은이라면 반드시 해야만 하는 고민들인데, 역사적으로 흘러가듯 가라는 정우성의 그룹 피아노 소리처럼 역사를 아는 건 중요하지. 처음과 끝. 그러니까 알파 오메가 역사를 알려면 진짜 역사를 얼만치 깊이 배워야 한단다.
수천 년어치 사료가 남아있는데 1, 2천 년 정도의 얘기만 듣고 공부를 끝냈다고 하면 안 되는 법인 거야. 그러고 나서 분명히 알고서 선택을 하렴. 늘 인생에는 반드시 답이 있단다. 너는 알걸 이미. 적어도 어떤 길을 골랐을 때 감은 올 거야. 이게 답이 아니다라는 정도의 고민의 결론. 그렇다면 어딘가에는 답이 있다는 말이지. 머리 터져라 고민하고 죽었다고 생각하고 다시 되뇌이다 쓰러져 지쳐 잠들고 다행히 또 일어나고 그러다 보면 어느 날 황금 같은 답을 얻을지도 모를 일이지.